해가 진짜 많이 짧아졌다. 이제 저녁에 좀 시원한 데 나와가지고 밭에서 이렇게 조금 앉아서 호미질도 좀 하고 일하려면 하려고 했는데 금방 어두워져. 한 몇 달, 한 6월달, 7월달 이럴 때는 8시 돼도 훤했다고. 지금은 7시인데도 벌써 이제 컴컴해지는 거야. 낮이 짧아졌죠. 오늘도 조금 비가 조금 내리긴 내렸는데 소나기는 아니고 그냥 잠깐 지나가는 비에. 내일은 비 소식이 좀 있긴 한데 믿을 수가 없어. 재수 좋으면 오는 기고 안 그러면 또 안 오고 이렇다고. 이 구름이 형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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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띄엄띄엄띄엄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뭉쳐 있는 게 아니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지역만 딱 내리는 거지. 저런 거 저쪽에 저는 저렇게 짧은 구역에 비가 내린다고. 옛날에는 비가 내릴 때는 하늘에 전체가 그 뭐지 구름으로 덮여가지고 하늘이 하나도 안 보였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저렇게 보인다고. 비 오는 데가 띄엄띄엄띄엄 구역구역으로 비가 내리니까. 그러니까 경남에 비 소식이 있다 해서 비가 오는 게 아니고 그날까지 기다려, 최대한 그 앞날까지, 그 앞 바로 앞 시간까지 기다려 봐야 되는 거죠. 비가 오는 건 안 오는가. 일기예보를 맞출 수가 없어 이제는. 저기는 비가 오는데 보니까 조금 그만해가지고 비구름이 어느 정도 모였네. 아이고, 오늘도 이렇게 끝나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농사 짓는다는 거는 요즘에는 농사 짓는다는 게 그냥 이꼴 관계 성립되는 게 농약 뿌리고 비료 뿌리고 요거라고 보면 돼요. 영양제 뿌리고 하는 게 모든 농법이. 그냥 나같이 이렇게 짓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뭐. 조금 또라이 비슷하게 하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짓지. 왜냐면 벌레도 엄청 많고 이래가지고 농약 안 뿌리면 잘 안 돼요 솔직히. 그렇지만 나는 뭐 그냥 되는 대로 흙을 빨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. 최소한으로 치기는 치려면 최소한으로 치거나 안 그러면 뭐 그 뭐지 농도를 아주 낮게 해가지고 그 벌레들이 죽는 게 아니고 기절시키는 거지.